어르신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혹시 거울을 보면서 내 혈관 나이는 얼마나 될까 궁금해 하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혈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는 실천 가능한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혈관 노화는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. 주원인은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, 잘못된 식습관, 운동 부족입니다. 예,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는 어르신의 혈관 나이가 규칙적 걷기 습관으로 실제 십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. 하루 이십 분 걷기만으로도 혈관 탄력 유지에 큰 도움 됩니다. 혈관을 젊게 만드는 식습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채소 중심 식사 브로콜리, 시금치, 토마토. 둘째, 좋은 지방 섭취 올리브 오일, 견과류, 등푸른 생선. 셋째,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. 예시 아침에 잡곡밥, 시금치, 나물, 연어구이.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하루 일 점 오이 리터 권장. 생활 루틴과 운동입니다. 유산소 운동 걷기, 가벼운 조깅, 실내 자전거, 근력 운동 아령, 스쿼트, 스트레칭. 생활 속 활동 계단 이용, 집안일. 하루 삼십 분 활동 목표, 주 오 회 추천. 예시 아침 십 분 스트레칭, 점심 전 이십 분 걷기. 미세혈관 관리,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관리, 자연요법 혈류 개선 마사지, 족욕, 호흡법. 하루 오 분 심호흡, 손발 스트레칭. 시니어 안전 기준, 강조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진행. 혈관을 지키는 세 가지 핵심 습관. 일. 규칙적 생활, 기상 취침 시간 일정하게. 이. 긍정적 사고, 스트레스 관리, 감사와 기쁨 표현. 삼. 작게 시작. 꾸준히 한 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말고 작은 루틴부터 시작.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혈관은 젊어집니다. 내일도 함께 실천해요.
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루틴 모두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건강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습관이 모이면 혈관도 마음도 젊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한 삶을 이어가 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